사실 속은 검게 타버려 활활. 당장이라도 너에게 다가가. 떠나가지 마, 날 혼자 두지 마. 널 붙잡을까 뒤척거릴까.
액션. 어제 모내기를 했는데 어제 어제 콩을 심었는데 비가 와버렸지 뭐. <laughs> 진작 비닐하우스로 해둘 걸 그랬어.
돈이 없어.
승식이 골든 리트리버. 야, 멍멍!
멍멍이 아니에요. 덩, 댕댕이에요. 골든 댕댕이.
아, 엘, 엘사 주인이야. 그건 늑대 아니냐?
할 말 없어요.
승식아, 귀 따라 뚫으면 안 돼.
아니 옷 좀 입고 자. 어찌 보면 제일 아저씨.
승식아, 코 좀 그만 좀.
뭐 알아서 혼자 잘하겠죠?
승식아, 이번 주에 빨대 넘어갔다. 아 좀!
뒷목에 스위치 있어요. 재미없어.
절약도 절약이지 그건 돈을 안 쓰겠다는 거잖아.
제발 좀! 저는 잘하고 있어요.
승식이 요즘에 코골이 좋아졌어. 착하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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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착하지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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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쁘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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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쁘다.
내가 좋은 얘기를 해줄게. 피부가 좋아졌어. 파이팅 합시다.
제가 이제 네.
들리잖아요.
<laughs> 아무튼 오늘 이렇게 촬영 마무리 잘 돼서 아무도 다치지 않고 이렇게 마무리가 잘 돼서 너무 다행이고요. 어, 내일도 이 일차인데 마지막 촬영까지 저희가 아무도 다치지 않고 파이팅해서 멋진 그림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
오늘 식이 형이랑 커플 안경에 커플 팔찌 있어요. 저희 사귀어요. 물론 내가 남자.
지금까지 영스트리트 강승식이었습니다. 잘 자요.
너를 뺏길까봐 다른 누가 너를 뺏을까봐 뭔가 저지를 것 같아. 나만 불안한 건데 네가 떠날까봐 나를 두고 사라질까봐 아무것도 정말 못해. 난 Don't know why 나 이러다 뺏길까봐 너 뺏길까봐 너를 찾아 헤매이다 매일 밤을 지새다 나를 떠날까봐 다 사라질까봐 아무것도 정말 못해. 난 Don't know why 널 뺏길까봐.
어떡해. 어, 너무 귀엽다. 어.
안 나오나? 어! 일로. 안 오나? <laughs> 안녕. 아, 나 진짜 만져보고 싶다. 만져보면 안 되겠다. 아니, 아니. <laughs> 너무 귀엽다.